샬롬! 아름답고 존귀한 우리 청년부 여러분, 8월 마지막 주 사랑 노티스 전해드릴게요. 오늘은 한 가지 소식, 바로 예배국의 주일 찬양팀원 모집 소식입니다. 방금 전 함께 기쁘게 찬양하셨죠? 그때 함께했던 악기, 보컬, 그리고 찬양 인도자까지 함께 섬길 귀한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배의 자리를 위해 먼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고 준비할 때 부어주시는 은혜가 무척이나 큽니다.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청깨닷컴 통해 읽어보시고요. 이번에 꼭 지원해주세요. 여러분의 섬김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모집은 9월 9일 주일까지니까요. 관심뿐만 아니라 지원도 날짜 놓치지 말고 해주세요. 이번 주 사진 속 주인공 함께 볼까요? 청년 5, 6부 이예은 엘더조입니다. 사랑하는 식구들 한 텀 동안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사진과 함께 메시지 남겨주셨습니다. 한 텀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와, 상반기가 이렇게 또 흘렀습니다. 그리고 지금 앞자리엔 사임 리더님들이 앉아 계시네요. 조원들에게 늘 감동이었던 우리 리더님들, 제자 훈련을 거쳐 리더의 자리까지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앞으로 나아갈 발걸음 속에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눈물 쏟게 하시고 마음 쏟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셨던 이 시간을 꼭 기억하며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. 바로 사임 영상이 이어지는데요. 리더들 사진 한 장 한 장 바라보면서 내가 잘 모르는 리더여도 우린 사랑의 교회 청년부 공동체니까 사랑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봐주시면 좋겠네요. 그럼 8월 마지막 주 노티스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2018년 하반기 리더 사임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.